이제 조직 문화에 대한 어떤 반성? 혹은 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공직사회가 되게 경직되어 있고 상하 위계의 어떤 구조를 갖고 있죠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밀레니엄 세대들, 또 팔십 년대생들, 뭐 공직사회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하고 기존에 근-, 뭐 이십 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하고 아무래도 어, 생각하는 거나 뭐 업무 추진 방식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과의 어떤 소통 이런 문제도 이제 조직 내에서 이제 이슈가 되다 보니까 어떤 공간이 변화하면 또 사람들의 사고나 또 행태나 이런 것도 변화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가든 처음 가는 사무실에서도 어디가 높은 사람인지 어디가 이제 막내인지 바로 인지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탈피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어떤 방사형 구조의 이제 레이아웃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출발을 했었던 건데, 그런 부분들 같이 접목해서 이제 우선은 사무실의 어떤 위계 질서가 좀 깨지는, 예, 그거 하나가 컸고, 또 하나는 직원들이 뭔가 휴식을 취하거나 얘기를 뭐 담소를 나누거나 또 외부인이 왔을 때 혹은 직원들끼리라도 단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거나 회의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중점을 뒀었던 것 같습니다. 좀 자부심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. 사실 또 일하는 방식 뭐 처음 해보는 거고, 또 이게 뭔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할 때라도 이제 조금 더 도전적으로 우리는 뭐든지 먼저 해봤고 또 잘 해냈으니까 또 그 다음 단계도 또 할 수 있어, 이렇게 어떤 자부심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. 더 나은 생각, 더 나은 방식으로 당신의 공간을 고민합니다.